오케이. 중요한 사실은 약수 배수를 얘기할 때 나누기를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야. 곱하기로만 정의를 해. 이게 더 헷갈리려나? 어쨌든 두 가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0은 모든 수의 배수고 1은 모든 수의 약수야. 당연히 정수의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1도 모든 수의 약수입니다. 오케이. 맞다고 해줘 제발.
맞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했냐. 아까 7의 배수 하다가 0 때문에 내가 그래, 다른 명제를 할게요. 너무 많이 갔는데. 자, 3은 2보다 크다. 이거 너무 간단하잖아. 자, 지금 이 반에서 수업을 듣는 학생은 수학을 90점 이상 맞는다. 자, 참인 명제라고 합시다. <laughs> 암시를 걸어놔야지. 자, 이 반에서 수업 듣는 학생, 이게 가정이고 90점 이상이다가 결론입니다.
예.
역이 뭐야?
예?
이 명제의 역.
90점 이상을 받은 건 이 반에서 수업을 들은 학생이다.
이건 당연히 거짓이죠. 거짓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다른 데서 90점 이상이 나오겠지, 그지? 네. 원래 명제가 참이라고 해도 역이라는 명제는 거짓이 될 수 있어. 거짓이 되는 경우도 많고요. 사실 거짓인 경우가 더 많겠지. 간단한 예시로 x가 3보다 크면 x는 2보다 크다. 이게 참인데 3보다 크면 2보다 크다. 참이죠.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x가 2보다 크면 3보다 크다. 이런 명제가 돼. 2보다 크면 3보다 커야 되나? 그건 아니잖아. 2.5 같은 거는 반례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명제와 역은 참거짓 관계가 특별히 없습니다. 예를 들어 뭐 둘 다 참일 수도 있고, 명제가 참인데 역이 거짓일 수도 있고, 명제는 거짓인데 역이 참이 될 수도 있어. 물론 둘 다 거짓일 수도 있어. 오케이. 하지만 아까 얘기로 돌아가서 이 반에서 수업 들은 학생은 90점 이상이다 가 참이라고 할 때 이걸 얘기하면 90점 미만이면 이 반에서 수업 들은 학생이 아니다, 이렇게 된다고. 같은 말이다라는 생각이 들어?
이게 참이면 얘도 참이다라는 생각이 들어 혹시? 바로 안 들 수도 있는데 그걸 확인시켜주는 작업이 이겁니다. P가 Q의 부분집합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요게 참이다라는 말은 요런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잖아. 그지? 근데 이게 참이라는 말을 따지고 보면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의 부분이 된다는 거고. 기저가 맞나? 그거 지금 그림으로 그릴 때 얘랑 같은 거 아닌가? Q의 여집합이 이거의 바깥쪽인데 P의 여집합에 포함되지 않겠나? 응? 아까 예시를 들어볼게. 2보다 크면 3보다 크다. 아니다, 반대지. 3보다 크면 2보다 크다가 참이지. 대우를 말해봐봐. 정하나. 어떤 숫자가 3보다 크면 2보다 크다. 의 대우는
2보다 작으면 3보다
2보다 작거나 같으면 3보다 작거나 같다.
3.
맞는 말입니까? 이렇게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야. 원래 명제랑 대우 명제는 참거짓이 일치합니다. 이게 83페이지 위에 있는 거. <clears throat> 반드시 원래 명제랑 대우 명제는, 대우 관계에 있는 명제는 참거짓이 일치한다. 집합의 포함 관계가 그러하다. 84페이지로 가면 3단 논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조건을 두 개만 다뤄서 뭐 참거짓을 얘기하는 건 지금 얘기로 충분하고, 만약에 명제에서 R이면 Q이고 이게 참이고 동시에 Q이면 P이다, 이것도 참이라면, 그렇다면 이걸로부터 R이면 P이다 라는 게 참이라고 할 수 있겠네. 이렇게 넘어가는 요 논법을 3단 논법이라 그래. 제일 간단하게 얘기한 거야. 거기 예시로 소크라테스 얘기가 있나 혹시? 딴 게 있나? 다른 게 있네. 거기 보기 8번을 한번 봐봐. 그런 거 말을 한번 예로 들어보자. 정하나. 보기 8번.
절약, 부지런한, 활동적인 이런 말이 있죠. 근데 거기 밑에 이제 가나다에 대한 얘기가 한글로 적을게. 가에서 뭐라 그랬냐면 절약하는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게 참이라는 거죠. 두 줄로. 나에서 뭐라 그랬냐? 활동적인 사람은 절약하는 사람이다. 활동적인 사람은 절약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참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럼 여기서 일단 가, 나까지를 보고 요렇게 이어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라는 게 3단 논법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 두 개를 보고 뭐야? 활동적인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이다. 이런 게 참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다 절약하지 않은 사람은 CEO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뭐죠? Not 절약은 not CEO다 이런 거요. 근데 얘는 방금 했잖아. 대우명제를 써줄 수 있겠지. 어떻게? CEO에 적합한 사람은 절약하는 사람이다. 이거 맞습니까? 그래서 네모 안에 적당한 말을 가나다가 모두 참이라면 CEO에 적합한 사람은 뭐뭐 하는 사람이다. CEO에 적합한 사람은 절약하는 사람이다 해도 되고, CEO에 적합한 사람은 절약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이 되니까 여기에 CEO에 적합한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이다 해도 됩니다. 둘 다 됩니다. 자, 이렇게 따라가는 거 3단 논법이죠. 자, 85번, 85페이지, 86페이지 정도까지만 해보자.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고 참거짓을 판별해라. 1번 x 빼기 2가 0이면 x제곱 빼기 4가 0이다. 이게 원래 명제. 역을 한번 말해보자, 연우야.
X제곱 빼기 4가 0이면 X 빼기
자, 준기야, 대우.
X제곱 마이너스 4가 0이 아니면 x 마이너스 2는 0이 아니야.
자, 두 개고 참거짓을 얘기해 볼 건데, 진혁아, 이 역이라고 되어 있는 거 참이냐 거짓이냐? 거짓이야? 거짓입니다. 반례가 뭐죠?
마이너스 2.
오케이. 지금은 집합이 2랑 마이너스 2고 여기 2밖에 없기 때문에 반례도 얘밖에 없어, 그지? 유일한 반례입니다. 그래, 대우명제 정하나. 이거 참이야 거짓이야? 이게 어렵다면 얘를 보면 돼. 원래 명제 봐봐. 원래 명제 봐봐. x 빼기 2가 0이면 x제곱 빼기 4가 0이다. 참이죠.
예.
그래서 이걸 참이라고 하면 일치하기 때문에 대우를 참이라고 두시면 된다는 거. 편한 쪽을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xy가 양수면, 곱한 게 양수면 x가 양수 동시에 y도 양수 이렇게 된 건데, 미리 얘기를 해놓자. 자, 이거 참이냐 거짓이냐? 연우야. 거짓이죠. 반례 들어봐. x 얼마 y 얼마.
마이너스
똑같이 하면 되겠지. 이런 거. 그래, 역 2번까지만 할게요. 똑같은 얘기를 여러 번 하는 것 같아서. 자, x가 양수고 동시에 y도 양수면 xy 곱한 건 양수다. 이거 참이죠. 바로 양수끼리 곱하면 참이야. 근데 사실은 이제 이런 거에서 너네가 약간 생각해 볼 만한 게, 분명히 참이면 진리집합 관계가 요 놈이 여기에 포함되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의 진리집합을 어떻게 표현할 거냐, 이거의 진리집합을 어떻게 표현할 거냐, 이런 개념도 탑재가 돼 있으면 좋겠지. 혹시 뭔지 알겠나? 이거의 진리집합은 우리가 꽤 많이 보고 있는 건데, 이런 거의 진리집합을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있는 1, 4분면이야. 그래, 제1, 4분면. 오케이. 그럼 얘는 뭐야? 1, 4분면과 3, 4분면 합해 놓은 거겠지. 포함되어 있죠. 역은 참이고 대우는